안녕하세요. Welcome to my house. 여기는 저의 양평 집입니다. 주말마다 오는 곳이고요. 되게 트렌디한 컨텐츠죠. 랜선 집들이. 저 주말마다 제가 어떤 공간에서 머무는지 뭐 인테리어나 이런 팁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패밀리 룸이에요. 침대가 일단 크잖아요. 들과 더블을 붙여놓은 침대고요. 사이즈 계산을 해서 이 침대 매트도 요 커버도 새로 다 맞췄어요. 이게 처음에는 따로따로 있었더니 막 따로 놀더라고요. 그리고 사이에 자꾸 뭐가 들어가고 그래서 음, 새로 제작을 요 사이즈에 맞게 한 거고. Instagram에서 요즘 유명하다는 메모리 폼 매트리스를 체험해 보려고 왔어요.
B타입을 이제 말씀하신 대로 체험해 보시면 좋은데 약간의 몸을 굴곡을 감싸주지만 지지력을 더 느끼실 수 있어요.
음, 감사합니다.
네.
누워보겠습니다. 체험은 해봤는데 사실 누웠을 때 이렇게 푹 꺼지는 느낌 때문에 잠이 되게 잘 올 것 같은 건 이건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제가 이제 어, 너무 푹신한 데서 자면 허리가 좀 아픈 음, 디스크가 있어서 이쪽이 B 타입이 좀 더 좋아 보이긴 해요. 저한테 맞는 게. 호텔 침대에서 자보면은 푹 꺼져서 되게 잠을 잘 자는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은 사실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저희는 아이들도 이제 있고 하니까 그래도 푹 꺼지는 것보다는 약간 지지해주는 느낌이 이쪽이 더 좋은 것 같네요. 저형상 패밀리 침대를 이제 만들려고 하고, 프레임은 조 규격, 규격이 다게 하지 않더라고요.
네. 어, 기본적으로 규격은 동일한데 저희 저상형도 있긴 있어요. 저상형이 이제 이런 식으로 있거든요. 그래서 원하시면 오늘 체험하셨던 헤드도 추가는 가능하세요.
아, 이렇게 길게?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네.
왜냐면 저희가 잠만 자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그냥 약간 머무르기도 해야 되는 게 슈퍼 싱글 더하기 퀸을 예, 더할 거라서 약간 이 미터에 이백육십이니까 가로로 긴 형태를 하려고 하니까 네.
네. 맞아요. 슈퍼 싱글의 퀸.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네.
어, 그 면, 화장실 유리 달린 그 면에 제가 침대를 넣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 화장실 창문이 달려있는 그 뒷면 내가 살짝 그려서 보내줄까요? 어, 보내드릴게요.
얘는 사실 거의 결정하고 왔어요. 그냥 왜냐면 딱 두 가지니까 저는 이제 그 사이즈와 제가 생각하는 프레임이 딱 맞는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저희는 이제 매트리스 규격 자체가 국내 표준 규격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사이즈로 고민하실 일은 없으실 것 같아요.
음, 더블 사이즈와 싱글 사이즈 계산을 해서 이 침대 매트도 요 커버도 새로 다 맞췄어요. 어, 핀란디아라는 브랜드고 핀란디아 저상형 침대 프레임 이렇게 검색하시면 나와요. 그리고 이 조립하러 오시는 분도 되게 좋았고, 그리고 자다 보면은 편백 향이 이렇게 조금씩 올라와요. 저는 그것도 너무 좋아서 대만족하고 있습니다. 침구를 소개시켜드리면 이 커버와 그리고 이 비계 안에 있는 이 커버가 같은 브랜드예요. P Ip이칠이라는 제가 반얀트리에서 그 마켓을 한번 했었는데 그 마켓에 같이 오셨던 브랜드였거든요. 근데 소재들이 다 너무 좋아가지고 네, 한꺼번에 싹 다 구입을 했어요. 이불은 JAJU에서 샀고요. JAJU의 침구 제품들 제가 되게 좋아해서 티비는 딱 티비를 위한 사이즈를 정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아이들이 여기서 이 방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는 지니야, 지금 몇 시야?
네. 지금은 오전 열한 시 이 분입니다.
네. 이 지니와 이 방에서는 놉니다, 아이들이. <laughs> 구조를 이거 처음에 만들 때 이 위에 빈 공간을 만든 건 이 위에다가 수납을 더 하려고 만든 거긴 한데 아직 저희가 여기서 짐을 막 갖다 놓을 필요는 없어서. 자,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집에 올라오시다 보셨죠? 모빌. 네. 이렇게 일 층에서 이 층으로 올라오다 보면은 모빌이 하나 보이고, 사실 뭐 딴 거 없어요. 뭐 그림을 걸까 여러 가지 생각을 했는데 화분을 놓을까 여러 가지, 그냥 모빌 하나로 네, 뭔가 많이 놓는 것보다는 비움의 미학, <laughs> 뭔가 많이 없어요. 아이들이 그냥 놀이를 할 수 있는 방으로 꾸며진 곳이에요. <laughs> 저희 아들이 이거 진짜 잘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하면 정말 어, 이 층이 흔들릴 정도의 막 소리와 막 탁탁 이런 굉음이 나요. 엄청 터프하게 해가지고. 이거는 인터넷 G마켓에서 테이블 사커라고 치면은 뭐 백만 원이 넘는 것부터 이렇게 저렴한 것까지 굉장히 많은데 이것도 조립을 한 거거든요. 엄청 튼튼하진 않아요. 그냥 아빠가 조립한 게 아니라 어, 아들 친구들이 와가지고 저랑 같이 조립을 했는데 한 세 시간 걸린 것 같아요. 조립하고 엄마 보여줘. 이따가 모르겠으면 엄마 물어봐.
네, 그래서 아이들이 노는 공간이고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칠 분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아직 뭔가 꾸미진 않았고 그냥 손님이 오면 여기 매트를 깔고 주무시는 곳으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 층 화장실이에요. 정말 좁은 공간이고요. 저희 아이가 남매니까 하나씩 이제 세면대를 쓰라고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해놨고, 근데 핑크색보다 이 색깔이 훨씬 더 어, 성공적이라 그래야 되나? 네, 성공적이에요. 그리고 이거랑 같은 패턴의 타일을 이렇게 올려서 어, 나름 좀 다르게 해보려고 한 거였어요. 여기는 이 층 테라스예요. 이걸 왜 이렇게 해놨는지 혹시 아시는 분이 계실까요? <laughs> 어, 이거는 저희가 자주 못 오잖아요. 근데 바람이 불면 이 의자들이 막 날아갈 수도 있고 한데, 이 테이블을 중심으로 이렇게 모아놓으면 아무리 바람이 불어도 한 덩어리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어, 양평에서 있다가 서울로 올라갈 때는 꼭 의자를 이렇게 모아놓습니다. 이렇게. 이 타프라는 천막은 인터넷에서 삼만 오천 원에 하나씩 샀어요. 그러니까 가격이 칠만 원이잖아요. 근데 이걸 설치하는 이 폴대랑 사이즈를 재고 설치를 해주는 시공비가 칠십만 원이에요. 그래서 사실 배고, 배보다 배꼽이 더 큰데 그냥 그늘막 같은 정도예요. 엄청난 뭔가 효과가 있는 건 아니고 인테리어 효과와, 예쁘죠? 카페에서 많이 쓰잖아요. <laughs> 인테리어 효과와 그리고 그늘을 살짝 막아주는데 사실 요 사이사이로 막 햇빛이 들어와서 눈이 부시긴 하지만 그래도 그늘을 막아주는데 비는 못 막아줘요. 비가 오면 이렇게 빗물이 미세하게 떨어지는. 원래 용도는 나무와 나무 사이에 이 타프를 연결해서 그늘을 만드는 용도인데 저희는 그냥 이걸 집에 이렇게 설치를 해놓은 거죠. 근데 멀리서 보면 좀 예쁘고 그늘도 막아줘서 그래도 뭔가 포근함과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인테리어? 힘들어. 저렇게 해놔야 어, 밤에 바람이 많이 불거나 했을 때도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양평은 기온이 조금 더 낮아요. 훨씬 더 추워요. 그래서 바람도 코너 집이라서 바람도 더 많이 불고 바람 대비를 꼭 해야 됩니다. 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에 이렇게 블라인드가 있는데요.
이렇게 이런 풍경 예쁘죠? 이렇게 앉아서 커피를 여기에 두, 두고 이렇게 앉아 있어요. 마지막 저희 다락방이에요. 이거는 레고예요. 좋기 백만 원은 넘는 물량이라고 할 수 있어요. <laughs> 레고를 아이들이 다 좋아하잖아요. 레고 싫어하는 아이들은 없으니까 지금 이제 레고들로 공간, 한 공간을 지금 다 썼는데, 블록버스터는 네, 남편이 지은 이름이고 이 공간에 이름을 지은 거예요. 다 안에 박스 박스 안에 다 지금 레고로 가득 차 있고, 여기는 이제 종류별로 레고들이 있습니다. 이 안에도 모두 레고예요. <laughs> 이 밑에까지 가득 차 있어. 얼마나 많아. 으. 그리고 요거는 자동차 관련된 레고. 얘는 레고 책들이에요. 레고 건축가. 하루에 하나씩 레고 아이디어 북. 이것도 레고 아이디어 북. 음, 이 공간은 이렇게 눕기도 하고 앉기도 하고, 이 쿠션이랑 이 카페트는 모로코에서 온 거고요. 너무 패턴이 예뻐서 제가 모로코까지 갈 순 없잖아요. <laughs> 미리 사놨죠, 이 양평을 생각하면서. 이 소파는 제가 딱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어서 샀는데 이것도 한 세네 달 걸려서 왔어요. 챕터원이라는 select shop에서 보고 구입을 하고 너무 만족합니다, 이 조합. 여기서 낮잠을 자거나 심지어 그냥 잠을 잘 수도 있는. 음. 저 노란색 쌍코미는 스위스 모빌리아라는 일 층에서 보셨던 그 모듈 가구인데요. 컬러를 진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들린 곳은 프린트 베이커리예요. 다락방에 있는 티비 테이블 서랍장 뭘로 할까 하다가 실물로 좀 보려고, 원래 알고 있는 브랜드이긴 하지만 이번에는 컬러를 좀 다른 걸로 해보려고요. 집에 있는 건 블랙 컬러인데 양평집은 좀 컬러를 다른 걸로 해보려고 지금 생각은 노란색을 생각하고 왔어요. 이거 어떤지 모르겠어요. 한번 볼게요. 버튼 모양이 디자인이 되는 것 같아요. 노란색. 그러니까 뭔가 티비에 이렇게 앉아서 티비. 원래 이제 제가 현관문이 초록색이어서 초록색으로 할까 노란색으로 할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네, 노란색으로 했는데 너무 상콤해요. 그리고 이 방에 제가 레고 블록도 있다 보니까 이 다락은 조금 컬러풀한 느낌이 있는 거죠.
이건 아이용이긴 한데 제가 사실 몸집이 작아서 마사지를 받는 곳이기도 하죠. 어, 제가 여기서 조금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말씀드리자면 이 조명인데요. 원래는 이렇게 삽입등을 다 넣으려고 했었어요. 근데 이 뼈대가 올라가고 이제 거의 마, 이제 마감을 막 하고 있던 중에 어, 이거 어, 전기는 삽입등으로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 이미 그 삽입등을 할 수 있는 단계가 지났다는 거예요. 그냥 네, 이렇게 티 파이브 등을 달았습니다. 여기가 다용도실이에요. 부엌 옆에 보시면 이렇게 하얀색 문이 하나 있고 이렇게 열면은 짜잔, 냉장고가 나오고요. 와인 냉장고까지는 필요가 없어서 그냥 간단하게 여기가 제일 시원한 곳이거든요. 세탁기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세제들, 그리고 분리수거하는 것과 빨래통 넣는 곳이 있고 안에 잡동사니들이 있는 다용도실. 조명과 가구 몇 개만 내가 좋아하는 나라에서 좀 공수를 해오면 그 나라의 그냥 느낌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발리 같은 느낌의 집을 만들고 싶다 했는데 네, 과감하게 발리 가구들을 좀 들여놨어요. 어, 일단 발리에서 가지고 온 것들은 제가 직접 수입한 건 아니고 발리에 사시는 분이 어, 소프트 파라다이스라는 브랜드로 어, 뭐 해외 브랜드를 이렇게 바잉을 해서 판매를 하시는데 마침 저희 사무실 바로 앞에서 팝업을 했었거든요. 그 너무 패턴이 예뻐서 제가 모로코까지 갈 순 없잖아요. <laughs> 미리 사놨죠. 이 양평을 생각하면서. 제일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 식탁에 앉아서 밖을 쫙 바라보는 풍경인데요. 앉아서 커피 한잔 하면 네, 세상 시름이 없어질 줄 알았는데 <laughs> 없어지진 않아요. 저희 집 랜선 집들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 빨리빨리 답을 해드릴 거고요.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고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오늘 제가 들고 온 아이템은 화이트 슈즈예요. 일명 백구두 슈즈가 굉장히 많이 스타일링에 이용되고 있는데 그 좋은 사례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정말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막 내린 눈처럼 정말 하얀색 신발이에요.